우리 생태조경 디자인학과는 도시와 농산 어촌의 계획, 설계, 시공, 힐링, 자원관리, 생태복원 등 생태조경을 브랜드화하는 교육과정의 운영을 통해 실무형 생태조경가를 양성하는 데 교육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최근 생태조경 디자인학과는 강원대학교 자연계 학과평가에서 최우수 학과로 선정되며 학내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 인 일 기사 자격증 취득을 의무로 하여 전공 경쟁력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최근 삼 년간 전국 국립대학교 조경 관련 학과 취업률 평균 일 위를 달성하였습니다. 조경학은 생태 원리와 인간 요구에 부합하는 건강한 생활 환경을 예술적으로 창출하는 학문으로 자연과학, 사회과학 및 예술과학에 대한 응용 지식을 필요로 하는 종합과학입니다. 교육 및 연구의 공간적 대상은 좁게는 실내 공간 및 정원에서부터 공원, 관광지, 주택단지 및 도시 등을 거쳐 넓게는 지역 및 국토 스케일에 이르기까지 인간이 직간접적으로 접촉하는 전반적인 외부 공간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학문적 특성을 체계적인 교육과정에 반영하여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생태조경 디자인 교육 분야의 스케일이 놀랍죠?
저희 생태조경 디자인학과는 일반적인 조경 실무에 필요한 전문 지식을 전반적으로 교육하며 증가하는 사회적 수요에 부응하여 특히 생태 원리 및 이론에 입각한 조경 디자인과 시공에 초점을 두고 있고 생태조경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는 특성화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고 싶다면 강원대학교 생태조경디자인학과로 오세요.
생태, 조경, 환경을 아우르는 환경 융복합 맞춤 조경인, 생태 조경 분야의 특성화 교육을 받은 실무형 인재, 사회 변화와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창의적 문제 해결 조경 전문가로서의 힘찬 점프. 산림환경과학대학 생태조경 디자인학과.